데이탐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탄소 감축 특허를 기반으로 수송수단의 에너지 효율 향상, 재생에너지 활용, 저탄소 대안 기술 개발에 전문성을 갖춘 기업입니다. 또한 UNFCCC 산하 기후기술센터 네트워크 및 UNEP 기술지원기구인 기후체인연합에 등록된 회원사입니다. 환경오염의 시대를 지나 우리는 지금 청정하고 지속 가능한 전동화 이동수단의 미래로 가속하고 있습니다. 데이탐은 자체 개발한 99% 소프트웨어 기술로 손실 에너지를 회수해 전기 이동수단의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탄소 감축을 위한 스마트 기술로 에너지 효율을 높이며 운송 혁신을 이끄는 게임 체인저 데이탐은 차별화된 기술을 제공합니다. 리젠 파워트레인의 1cm의 기적은 기존의 회생제동을 넘어선 독자적인 에너지 회수와 발전 특허 기술로 작은 변화 속에서 거대한 영향을 이끌어냅니다. 기존 전기 오토바이의 회생제동은 단순한 제동 기능에 그칩니다. 하지만 리젠 그립 센서가 탑재된 브레이크 레버를 1cm 당기는 순간 인지 감응 기반의 리젠 기술이 즉시 작동합니다. 에너지 회수와 회생 발전이 동시에 이루어지며 주행 성능이나 승차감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모든 과정이 자연스럽고 매끄럽게 실행됩니다. 리젠 파워트레인은 1cm의 미세한 조건에서도 고효율 에너지 회수를 실현함으로써 지속가능한 모빌리티의 미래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선 주행의 질을 유지하면서도 탄소 감축과 에너지 절약이라는 두 가지 가치를 동시에 실현하는 진정한 기술 혁신입니다. 전 세계 약 10억 대에 달하는 노후 이륜 내연기관 차량의 폐기가 환경과 자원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가 시행되면 제조사들은 큰 비용 부담을 가지게 됩니다. 지속가능 발전 목표와 UN 지속가능 발전 메커니즘의 탄소 감축 방향에 따라 기존 이륜형 운송수단은 자원을 보다 지속 가능하게 활용하고 온실가스 배출도 줄여나가야 할 시점입니다. 리젠 파워트레인은 온실가스를 가솔린 오토바이 대비 80%, 기존 전기 오토바이 대비 30%를 감축할 수 있습니다. 리젠 센서 칩이 장착된 그립을 통해 제동 시 브레이크 레버를 당기면 인지감응 특허 기술이 발동되기 시작합니다. 리젠 컨트롤러는 타사의 다른 컨트롤러에서는 손실되는 전기 에너지를 특허 기술로 회수합니다. 동시에 ABS 제동 효과와 미세먼지를 저감시키는 인지감응 회생 제동이 적용됩니다. 리젠 컨트롤러는 인지감응 회생 제동을 통해 전기 에너지를 발전시키며 특허 기술로 회수된 에너지와 인지감응 회생 제동으로 발전된 에너지를 배터리에 충전합니다. 혁신 기술인 리젠 파워트레인 솔루션은 인지감응 특허와 인지감응 회생제동으로 50%에서 60%의 에너지 효율을 향상시킵니다.
지능형 자동차 부품진흥원의 인증 테스트에서 리젠 컨트롤러와 타사 컨트롤러의 에너지 효율에 대한 비교 결과 리젠 컨트롤러가 20% 이상의 에너지 효율 향상이 측정되었습니다. 또한 특허 기술인 인지감응 리젠 powertrain 솔루션을 기존 전기 오토바이에 적용했을 경우 에너지 효율이 60% 이상 향상되는 인증 테스트 결과가 나타났으며 국토교통부 산하 한국자동차 부품협회의 부품 인증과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리젠 powertrain 솔루션을 기존 전기 오토바이에 장착해 실주행 측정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배출되는 온실가스는 가솔린 내연기관 오토바이에 비해 약 80%, 기존 전기 오토바이에 비해 약 30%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존 전기 오토바이 브랜드에 따라 주행거리는 60%에서 최대 130%까지 증가해 에너지 효율성 측면에서 우수한 성능 개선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리젠 사운드 조절 특허 기술은 모든 전기차에 적용 가능하며 사용자 맞춤형 사운드 출력을 지원합니다. 시동, 정지, 경적 등 주요 이벤트에 맞춰 지정 사운드를 업로드할 수 있으며 브랜드 광고와 마케팅 활용 등 다양한 비즈니스 확장 기회를 제공합니다. 전기 오토바이 시동 시 광고를 적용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몇 퍼센트 쿠팡 1일 특가. 이 가격 딱 오늘까지만.
21세기 데이터는 세상을 움직이는 원동력입니다. 한때 석유가 그랬듯 이제는 데이터가 혁신과 성장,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소비하고 이동하는 모든 활동은 기후 행동이 필요합니다. 데이탐의 기후 데이터 센터는 라이프 사이클 전반의 탄소 배출을 분석해 일상 속 소비를 저탄소화하고 디지털로 전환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기후 데이터 센터 웹 3.0 플랫폼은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수용할 수 있으며 블록체인 등 주요 기술에 대한 적용으로 개방성과 유연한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리젠 파워트레인은 기후 데이터 센터 웹 3.0 플랫폼과 연계하여 탄소 감축 내역을 MRV 체계로 관리합니다. 전기 오토바이의 브레이크 레버 또는 전기차의 브레이크 페달 작동 시 제동 의도가 감지되면 독자적인 인지감응 특허 기술이 즉시 활성화되어 반응합니다. 인지감응 특허 기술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약 50%에서 60%까지 향상시키고 이로 인해 발생한 탄소 감축 데이터를 기후 데이터 센터 웹 3.0 플랫폼에 연동, 전송합니다. 전송되는 데이터에는 측정, 보고, 검증을 위한 핵심 정보가 포함되며 플랫폼은 수신된 데이터의 투명성과 위변조 방지를 위해 블록체인 기반으로 처리합니다.
기후 빅데이터 기반의 AI와 디지털 금융융합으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새로운 비즈니스 insight를 제시합니다. 운행 빅데이터 기반의 모니터링과 패턴 분석을 통해 regen powertrain 운전자의 주행 특성에 맞춘 금융 서비스가 가능해집니다. 고위험군에는 단계별 보험료 할증이, 안전운전자에게는 할인 혜택이 적용되게 할 수 있으며 주행 데이터로 구독 서비스, 할부금융, 라이더 라이선스 관리 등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로 확장 가능합니다. 국가별 전동화 전환이 확정된 이륜 및 3륜 수송수단은 약 10억 대에 달하고 있으며 1조 5천억 달러의 시장 규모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데이탐은 유엔의 지속가능발전 메커니즘의 탄소 감축 방법론 등록을 통해 글로벌 기준을 설정하고 전동화 수송수단, personal mobility 분야의 국가별 표준화 진행으로 이륜 및 3륜 수송수단 분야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을 15%에서 30%까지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